용인시 가족돌봄 청소년 지원에 관한 조례.
아들, 미안해. 아빠가 이런 꼴이 돼서 우리 아들 고생만 시키고.
우리들 학원비 번다고 배달일까지 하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우리 때문인데 왜 아빠가 미안해.
그래도 아빠가 앞으로 일도 못하는데 엄마도 없고.
아빠, 너무 걱정 마세요. 나 같은 가족 돌봄 청소년을 위한 조례가 있거든요.
가족 돌봄 청소년이 뭐니?
가족 돌봄 청소년이란 부모가 여러 가지 사유로 노동 능력을 상실해서 생계를 책임지는 청소년을 말해요. 용인시 가족 돌봄 청소년 지원에 관한 조례가 만들어지면서 여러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가족 돌봄 청소년과 가족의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을 위해 다양한 지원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생활용품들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아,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그러니 이 아들만 믿고 아빠 몸 회복하는 데 전념하세요.
그래, 아들 믿고 제발 열심히 받을게.
용인시 가족돌봄 청소년 지원에 관한 조례의 제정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용인시 가족돌봄 청소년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가족돌봄 청소년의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합니다.